아, 성우 아빠, 우리 마을 주민총회 투표한다는데 얘기 들으셨어요?
예? 아, 그 9가지 의제 중 투표하는 거요?
맞아요. 우리 마을 어떤 의제가 나오는지 너무 궁금해요.
에이, 뭐 바쁜데 그까짓 거 해요. 나 귀찮아서 안 할래요.
아니죠. 이거 선정한 사업이 진짜로 실행된다잖아요.
응. 진짜요? 그럼 나도 한번 투표해볼까?
우리 마을을 변화시킬 수 있다니까 우리 혜린이 엄마도 데리고 가야겠다.
어디서 하는 거예요?
장지동 농협에서도 하고요. 주민센터에서도 하고요. 우리 이웃 PMC 카페라는 곳에서 하거든요. 만난 김에 PMC 카페에서 하고 갑시다.
예, 그래, 갑시다.
첫 번째로는 마을 장터를 운영하는 것, 두 번째는 반딧불이를 테마로 한 마을 축제, 세 번째로는 동을 대표하는 마을 캐릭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문화교육분과에서는요, 누구나 예술학교 장지천에 마을 벽화 그리기를 의제로 내놨고요. 두 번째는 전통 음식 전수 프로그램을 의제로 내놨습니다.
불법 쓰레기 투기 근절 캠페인과 걷고 싶은 장지천 산책로 조성입니다.
맛있는 내 인생은요, 청소년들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지역 사회 어르신들과 같이 화합하는 동탄8동을 만들고 싶어서 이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동탄8동 주민자치에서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앉으시죠.
네, 저희 동탄8동에서 12월 7일부터 주민총회 투표를 시작하는데요.
네.
상임 조언과 의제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총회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마을을 발전시킬 때 누구의 의견을 가장 많이 반영해야 되냐? 주민의 의견입니다. 주민들이 자기의 생각을 표출하는 방식이 필요하죠. 주민총회에서 만들어진 걸 시에 제안하면 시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그게 이루어진다면 주민들은 참여한 보람이 훨씬 더 크겠죠.
네.
저희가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이 주민총회에 대해서 알기 쉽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네요.
우리 동탄8동 첫 총회이니만큼 성공적으로 잘 개최되길 바랍니다.
저도 뭐 적극적으로 홍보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동탄8동에서 발굴한 의제를 한번 보실까요?
시장님께서 동탄 8동에 거주하신다면 어느 것을 선을 하실지 한번.
저라면 9개를 다 뽑고 싶지만 시민 한 분 한 분이 여기에 대한 관심을 갖고 투표를 한다면 어느 것이 선정이 되더라도 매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표로 선정된 의제가 내년 사업에 번영이 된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설레고 기뻐요.
네. 네.
QR코드로 간단히 하는 인터넷 투표도 있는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시장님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뜨네. 예. 워낙 좋네요. 계정 먼저 뜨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아주 쉽습니다. 여기 제1회 동탄8동 주민총회 투표라고 뜨고요. 이름, 참가자 하면 저는 서철모 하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주민자치 9대 사업. 여기는 아까 말씀한 게 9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3가지를 선택해서 제출하기 이렇게 누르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매우 간단하죠?
네.
시장님, 마지막으로 주민총회에 대한 독려 말씀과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네, 주민투표는 가장 작은 단체에서 자기의 소중한 권리를 표출하는 방식입니다. 결과물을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매우 흥미진진하고 설레지 않습니까? 주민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추위 속에서 뚫고 시장실까지 오신 동탄8동 주민자치위원님들에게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봉사하고 희생하는 게 화성시를 바꿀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동탄8동 주민 여러분, 2020 주민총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동탄8동 최고!
감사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끝까지.
동탄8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탄8동 주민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자치총회가 꽃입니다. 여러분들이 투표로 결정해준 내용을 내년에 저희 주민자치에서 꼭 실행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이번 주민총회에 꼭 투표해주세요.
동탄8동 주민총회
참여해주세요.
동탄8동 투표 많이 해주세요.
주민총회
여러분, 한 표 꼭 부탁해요.
꼭이요.
투표 많이 해주세요.
주민총회 투표 많이 해주세요. 8동 사랑해요.
투표하고 싶어요.
만 15세부터 할 수 있대.
그럼 우리는 못하잖아. 힝. 저희도 나중에 꼭 투표할 거예요. 동탄8동 사랑해요.